안녕하십니까. K공인중개사 김 대표가 전해드리고 있는 각종 부동산 정보와 실생활의 다양한 이야기를 방송하고 있는 KRTV 채널입니다.
오늘은 초저가 레이저 프린터로 유명한 에이치엘 일일십 모델의 토너 가루를 리필하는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본 프린터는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과거에 미신기기로 유명하였던 브라더라는 브랜드에서 만들어진 저가 실속형 프린터입니다. 저는 이미 사무실에서 오래전부터 사용 중인 잉크젯 컬러 복각기가 있기 때문에 몇 달 전에 단순히 흑백 인쇄 기능만 신속하게 되면 된다는 생각으로 제품을 찾다 보니 본 제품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잉크젯 컬러 복각기는 제가 수년간 아주 저렴한 유지비로 지금까지 잘 사용해 왔는데요. 새로 구입하게 된 이 제품은 잉크젯 방식이 아닌 레이저 방식의 프린터로서 토너 가루를 어떻게 보충할지가 관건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토너 가루만 따로 구입하여 사용하는 방법을 찾게 되었고, 토너 가루만 프린터 카트리지에 주입할 수 있다면 장기간 유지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두 가지 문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리필한 토너 카트리지를 프린터 본체가 새로운 카트리지로 인식해야 한다는 점과 토너 카트리지에 적절한 위치에 구멍을 뚫거나 카트리지를 분해하는 등의 방법으로 토너 가루를 넣어줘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궁리하다가 유튜브 또는 블로그를 검색하던 중에 토너 카트리지의 측면에 위치한 흰색 마개를 오픈시켜서 거기에 토너 가루를 넣어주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인터넷 쇼핑을 검색해서 토너 가루 한 통과 혹시나 실수를 하게 되더라도 급하게 인쇄를 하지 못하는 불상사를 대비하여 여분의 저렴한 재생 토너를 함께 주문하였습니다. 며칠 뒤에 제품을 받고 나서 잠시 짬을 내어서 기존에 들어있던 정품 카트리지를 빼내고 그 카트리지에 토너 가루를 넣어보았습니다. 토너 가루를 흡입하게 되면 건강에 해롭다고 하니 주의하시고요. 다른 분들이 올리신 영상을 보니 롱 노즈 등의 도구를 이용해서 마개를 열게 되면 마개가 찌그러지는 등의 손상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얇은 헤라 같은 도구와 커터칼, 휴지, 그리고 롱 노즈도 준비하여 보았습니다. 그러나 롱 노즈는 사실상 필요가 없었습니다.
먼저 커터칼로 마개 좌측에 카트리지 몸체와 연결된 부분을 잘라내고요. 얇은 도구로 마개 밑부분을 조금씩 쓸어가면서 분리를 진행하였고, 맨 마지막에는 좀 딱딱한 철판 같은 것으로 마개를 열었더니 깔끔하게 마개를 오픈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때 조심하실 것이, 마개를 제거하게 되면 마개 안쪽에 토너 가루가 많이 묻어 있으므로 조심해서 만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토너 가루가 날리거나 손에 많이 묻게 됩니다. 저 역시 최대한 조심스럽게 하였지만 그래도 약간은 묻더군요. 그러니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만지시기 바랍니다. 한편 토너 가루의 주입량을 검색해 보니 이십 그램만 넣어라, 이보다 더 많이 넣어도 된다, 이런 의견들이 분분하더군요. 또한 저는 토너 가루의 그램수를 달아볼 수도 없는 상황이어서 그냥 감으로 약 일곱 번 정도 토너 가루의 용기를 톡톡 쳐가면서 조금만 넣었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인쇄가 흐리게 될 경우에 다시 조금 더 주입하면 되므로 저는 안전하게 이 방법으로 하였습니다. 다시 마개를 꼼꼼하게 눌러서 닫아주고 휴지로 주입구 주변을 닦아주면 끝이 납니다. 그리고 나서 리필된 카트리지를 잘 흔들어서 내부에서 토너 가루가 골고루 섞이게 해줍니다. 그리고 프린터 본체의 상단 커버를 열고 프린터 카트리지를 넣어주면 프린터 본체에서 윙 하는 초기화 소리가 나면서 인쇄 준비가 끝납니다. 마지막으로 인쇄가 잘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대충 아무 문서 파일이나 열어서 프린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며칠 전에는 어, 인쇄가 흐리게 되었었는데 이번에는 인쇄가 진하게 아주 잘 됐습니다. 긴 동영상은 지루하실까봐 많이 줄였고요. 오늘은 저가 실속형 레이저 프린터 브라더 에이치엘 천백십 모델의 토너 가루를 리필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원래 있던 토너 카트리지를 초기화하여서 새로운 카트리지로 인식하는 방법과 대용량 토너 가루만 싸게 구입하는 요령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KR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자님들의 자유로운 의견과 함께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